계약을 했다가 계약금만 날리고 그러기 때문에 그걸 진짜 세세하게 체크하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약하시기 전에 우리 카페에 글을 한번 올리시던지 저랑 전화통화를 한번 하시면 가셔서 실측을 해보셔야 돼요.
네. 네.
부동산에서 말한 뭐 25평, 29평 맞질 않아요.
네, 네. 절대 달라요.
네. 가시죠.
네.
강화도어. 원장님 여기도 면적 포함해 주던가요?
아니요, 거긴 아니에요.
면적 포함 안 해줬어요?
네, 여기 딱 여기만이에요.
우리 안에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었는데
네, 저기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막았죠, 저기를.
저거는 뭐 그렇게 뭐라고 안 하던가요? 교육청에서?
그냥 닫아놓으라고 하던데요. 막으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우리 강화도 같이 한 거죠.
네, 그렇죠. 강화도 사장님이 해주신 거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네, 그렇죠.
이것도 그때 상당히 지저분해가지고 한번 깠었는데 좀 이렇게 좀 더 크게 잘라냈죠.
네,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까지였는데 문이 위로 조금 더 이렇게 해서 그냥 강화도를
견적은 이거랑 이거랑 해서 얼마 나왔어요?
견적이요.
네.
한 200만 원 나온 것 같아요.
200만 원 정도.
네. 여기도 이쪽에서 여기는 이제 저희가 상담실로 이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좋네. 에어컨 달았고, 에어컨도 우리 업체에서 한 거죠.
아니요, 에어컨은 제가 아는 분한테 했어요.
오케이.
네. 내가 원래 거래하던 분이 있어가지고, 네.
깔끔하게 잘했네. 잘했어.
에어컨이 총 7대가 들어갔죠. 네.
7대.
네, 7대가 들어가서, 근데 처음에 제가 이제 냉방기로 <laughs> 견적을 잘못 받아가지고 난방해가지고 갑자기 몇백만 원이 올라갔어요. 근데
7대면은 한 1,000만 원 나왔을 것 같은데?
네, 거의 한 1,000만 원은 좀 안 되고 해서 한,
네. 저희 사장님이 대당 한 150 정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물어보니까. 아, 그때 이 문이 다 이게 지저분해가지고.
네, 그때.
아, 그래, 바뀌니까 깔끔하네.
네, 그때 아주 지저분했는데, 뭐,
이거 사진 저한테 있어요.
네, 옛날 사진 있으실 거예요.
네, 꼭 찍어 놓으라고 그랬어요.
네.
아, 이거 문자 소방서에서 왔다 갔죠?
네. 소방서에 왔다 갔는데, 소방서에서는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문짝은 이게 몇 년 전에 이게 문짝이 이게 방화도어잖아요.
네.
철문.
네, 네, 네.
방화문이 있고 강화도어가 있으면 안 된다고 한번 있어가지고 이거를 떼고 이거를 설치해야 되고 이런 데가 있었거든요.
아, 없었어요. 그런 얘기는 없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완강기가 없어가지고 3층 이상이면은 완강기가 있어야 되는데 완강기가 없어서 완강기를 이제 저쪽에다 설치를 하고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제 허가를 받았죠.
근데 그러니까 완강기
네.
이렇게 안에다 만드니까 깔끔하네.
네.
이것도 같이 해주신 거예요?
아니요, 그건 제가 붙였습니다.
아, 확실히 소음이 덜한데?
소음도 덜하고요. 이거 예, 아직 좀 덜 붙였거든요.
바람도.
열 효율이 확실히 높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리문 있을 때 이런 거는 꼭 붙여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제가 이 국민 칸막이 이제 공사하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일괄소등 스위치에 해줘가지고 일일이 다 안 끄고 한꺼번에 끄면 되는 거? 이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한번 보여주시죠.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홀이고요. 그 다음에 전체 이렇게 끄면은 이것만 끄고 이제 퇴근하면 되는 거죠.
네.
네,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네.
정기사님이 하나 이야기하면 서너 가지는 그냥 알아서 딱 해주시니까
아, 네. 너무 꼼꼼하고, 되게 잘 해주세요.
저희 정기사님이 일 잘하고 사람 좋다는 이야기 정말 많이 들어요.
진짜. 네네네. 진짜 되게 제가 생각 못한 부분까지도 알아서 이렇게 딱딱 여기 하면 좋지 않을까요? 이런 것까지 얘기해 주세요, 진짜.
칸막이, 되게 깔끔하네요.
네, 칸막이 엄청 깔끔한. 여기 딱 들어오면 다들, 야, 와, 엄청 화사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요.
예.
약간 좀 따뜻한 느낌도 있고.
예. 그래서 조명을 여기가 이제 완전 하얀색이 아니라 여기는 약간 웜 화이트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해서 이게 좀 분위기가 따뜻해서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요즘 조명이 그냥 밝게만 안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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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색이 좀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가니까 훨씬 더 따뜻하고 안정감 있고 그러면 아늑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웜 화이트 하니까 이 분위기가 너무 따뜻하고 좋길래 밑에 2층에 로비도 제가 웜으로 다 바꾼 거거든요.
네. 안에 우리 좀 볼까요? 안에 블라인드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쁘네요.
네, 블라인드 업체에 해서, 네, 업체에 의뢰해가지고서는 이제 배달 받아서 제가 설치했어요.
업체에다 의뢰하셨어요.
네, 그때, 네,
통유리가 저는 좀 그래요. 저는 일반적으로 이게 우리가 유리 칸막이가 격자, 통유리, 패널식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거기서 모양은 조금씩 변경은 가능한데 너무 개방감이 있으니까
네, 네, 예, 예. 아, 예, 예.
저는 원래 좀 추천을 잘 안 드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2층 공사를 할 때 유리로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유리가 그때는 제가 이제 국민 칸막이를 모를 때였고 그 너무 또 급해가지고 그냥 했는데 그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3층은 혹시 하게 되면은 꼭 이렇게 이제 개방감 있게 해야겠다 해서 했는데 이제 유리로만 하니까 이게 좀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블라인드 설치했는데 블라인드 설치하니까 개방감도 있고 그다음 그래도 가릴 건 가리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통유리 하면 일반적으로는 뭐 간판하실 때 시트나 썬팅을 좀 어느 정도는 해주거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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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 정도는 해주는데 우리는 뭐 있는 간판 그대로 쓰는 거고 추가 작업 없으니까.
예.
되게 시원하고 밝은 느낌은 있는데 너무 개방감이 있으니.
예, 예. 예, 예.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또 격자보다는 이게 또 훨씬 더 좀 깔끔한 것 같네요. 안쪽에 이거 원장 이거 소음이나 단열 같은 건 어때요?
확실히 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되게 오래된 건물이라서 단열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체를 이제 칸막이를 친 건데, 이거 하고, 그리고 그때 이거 유리로 할까 말까, 그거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돈 들이더라도 이 창으로 한 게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그때 우리 그 돌로 되어 있는 대리석이었고 이게 다 안쪽에 돌벽이었잖아요, 그냥.
네. 네, 그쵸.
그리고 창도 되게 좀 오래된 그 나무, 네, 나무 창이었고.
네, 나무창. 네. 여기 보시면은, 근데 나무창인데 확실히, 왜냐면 여기가 큰 길이거든요. 대로변이라서 소음이 진짜 엄청 심해요. 이게?
잠궈져 있나?
아니요. 소음이 이게 대로변이라서 되게 심한데 확실히 이걸 줄여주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안에 있으면 확실히 안 들리거든요.
전체적으로 몰딩 마감이나 이런 건 어떠세요?
완전, 완전 깔끔하시네요. <laughs> 완전 깔끔.
너무 또 좋은 말씀만 해주시면 안 되는데. <laughs>
완전, 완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따로, 여기가 대리석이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느낌이 차가워가지고 별로였어가지고 제가 문 시트지 요청할 때 이것까지 했었거든요.
네, 그냥 돌이었죠.
근데 이것까지 했는데 그때 국민칸막이에서 이거 해주신 거를 벗겨내야 되더라고요.
실리콘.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 하고 나서 제가 실리콘 쌌습니다. 그래서 좀 엉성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에요. 난 우리 식구들이 쏘은 줄 알았어요.
이거는 이제 네, 해주신 거고요. 이쪽에서. 이쪽은 다 해주신 거고요.
시트지 이것도 원장님 마신 거예요?
원장, 제가 못하죠. 이거는 사람 불렀어요. 이게 따로 해가지고, 예, 그게 문을 해야 되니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사람 부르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흔들림이나 이런 건 어때요?
전혀 저는 못 느꼈어요.
아, 그래요?
예.
이거 좀 보면은 원장님 흔들림이 좀 있어요.
아, 네네네네.
있죠? 근데 이게 우리가 그 바람 불면 나무 흔들리는 정도의 그 흔들림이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지금 높이가 2m 40이 조금 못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여기 높이가 지금 2400이 좀 안 되죠.
네. 네네.
저는 한 2500 넘으면 이거 통유리를 추천을 안 해.
네. 아, 네네네.
여기는 그나마 낮으니까 이 흔들림 때문에 내가 추천을 안 하는 거지.
예, 예. 예, 예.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격자보다는 통유리가 훨씬 더 좋은데 일하기도 편하고 만들기도 편하고, 근데 이제 흔들림이 튼튼함이 좀 못한 것 같아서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한 거고.
예, 예. 예, 예. 아, 네네. 네.
완전 강의실이 일반 학원하고는 좀 틀려요.
그쵸.
네.
왜냐하면은 저희는 1대1 수업만을 하는 거라, 예.
1대1.
네, 1대2나 1대2, 그래서 소규모로만 이제 성인을,
그러면 이쪽에는 성인 상대로.
예, 성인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한 분 계시고 학생 두 분 앉으시고 이렇게.
예. 네네네네.
그러면 강의실이 굳이 이렇게 클 필요가 없었네.
아니에요. 왜냐면 최소 면적이 10제곱 이상이 돼야 돼요.
10제곱.
한 강의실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더 작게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하기 전에 이제 교육청이랑 다 전체 도면 가지고 가서 확인하고 되는지 안 되는지 그쪽에서 해도 된다, 뭐가 필요하다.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확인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예.
우리가 10제곱이 안 되면 강의실 면적이 포함을 안 시켜주잖아요.
그쵸, 안 되죠.
그 다음에 강의실만 했을 때 10제곱이 돼야 되고 원장실이나 상담실이나 복도 같은 건 다 제외하거든요.
네네.
오케이. 아, 이래서 구조가 이렇구나. 우리 저번에 물 샜던 데 방이 어디예요?
아, 저쪽입니다.
이번 장마에 물 새가지고
네, 이번에 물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쪽이 원래는 이제 그 위에 옥상에서 물이 내려가는 하수구 배관이 있어요. 근데 그쪽 아무래도 건물 오래되니까 이제 그쪽으로 샌 것 같아요. 새가지고서는 이 물이 완전 이렇게 이쪽에 흘러내려서
어디로 들어온 거예요? 이쪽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쪽으로 들어온 거예요?
아니요, 저쪽 이제 기둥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이쪽 뒤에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벽 뒤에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제 생각에는 이 밑으로부터 이렇게 거의 올라오지 않았는데 이게 흘러서 저 방까지 넘쳤더라고요.
아, 벽을 뒤에서 들어왔다.
그래서 제 우선은 이제 계속 주인분한테 얘기를 해서 건물주한테 얘기를 해서 잡긴 했는데 그래도 내년 여름에 비가 좀 많이 와봐야 알 것 같긴 해요.
방수는 잡았어요?
계속 공사를 하고 계속 연락하고 뭐 계속 하긴 했는데 그래도 비가 좀 많이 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물이 한번 이렇게 먹으면 안 좋아요. 이 제품들이 다 석고보드라서.
네네.
그리고 이 몰딩도 이게 플라스틱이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이게 다 나무고 MDF 제품이라 물을 먹으면 안 좋아요.
예, 예.
근데 뭐 한번 이렇게 조금 먹었다 해서 확 주저앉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문제가 될 수는 있어요.
예.
시간이 지나.
그래서 그때 제가 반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이게 만약에 문제가 되면 여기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쪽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것만 어떻게 갈 수가 이게 이제 판넬로 하는 거니까 이것만 갈 수 있다고.
그러니까 예, 들어온 자리만 하나 갈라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근데 지금 봐서는 크게 문제되진 않을 거예요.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몇 년 쓰는 데는 지장 없어요.
예, 예.
올여름에 비가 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짧은 시간 안에. 원장님 이런 틈새 어때요?
그래서 저는 눈에 안 띄는데요. 저는 괜찮.
그러니까 원장님이 약간 뭐라 하시지?
예. <laughs> 저는 괜찮은데.
그냥 근데 이런 게 되게 민감하신 분들 많아요. 근데 이게 조립식 칸막이라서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내년에는 좀 이 시트지 안 되어 있는 칸막이를 하고 거기다가 도배를 패키지로 해서 전체 도배 마감을 좀 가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아니, 아, 아,
이런 부분 때문에 공사하는 것도 힘들고 또 이 크레임 들어오는 것도 또 힘들고 그래서.
아. 저는 뭐 그렇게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뽑자고 하면은 이쪽으로 가실까요?
네, 네네네. 네. 네.
이게 제가 이거를 붙이다가 이게 이제 떨어졌는데 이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벗겨지더라고요. 이렇게.
아, 종이가?
네, 종이가 벗겨지는 게 이제 이런 걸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저는 나름 그 글루건으로 하면은 안 괜찮을 것 같아서 글루건이 이렇게 떼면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했는데 종이가 이게 확 벗겨지어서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게 하다못해 어떤 거냐면 이게 시트지가 너무 얇아서 그래요.
아,
우리가 여기다가 스카치 테이프 있죠.
예, 예, 예.
그 테이프를 붙였다가 떼면 벗겨져요.
예. 아, 그래서 조심해야겠다.
예.
그래가지고서는 그냥 가려놓고 <laughs> 하고 있긴 한데, 네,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도배를 하면 이런 게 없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저는 이 전체 칸막이를 아예 전체로 두른 거를 좀 비용, 다른 이제 새 건물에 계신 분들은 그렇게 안 해도 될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오래된 건물이고 이게 추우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좀 많이 신경을 썼는데 전체로 칸막이를 하는 게 좀 돈이 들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래도 잘한 거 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많이 들죠. 이거 한 장이 우리가 2m 40짜리 한 장이 저희가 지금 7만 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벽으로 가도 7만 원, 칸막이 사이에 들어가도 7만 원, 복도 라인으로 가도 7만 원이거든요. 솔직히 비용이 많이 비싸긴 비싸요. 저도 이거를 막 추천드리진 않는데, 근데 우리가 현장 여건이 벽이 막 이렇게 약간 변색도 돼 있고, 그 다음에 페인트도 많이 벗겨져 있었고, 부분적으로 뭐 곰팡이 피는 데도 좀 있었고, 특히나 이제 밖에서 들어오는 소음이나 그 다음에 이제 겨울에 여름에 이제 냉난방 때문에 저희가 열차단으로 저희가 시공을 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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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언제 만족하신다니까 저도 되게 좋네요.
네, 왜냐면은 이 난방이 진짜 큰 문제라서 오늘이나 뭐 어제처럼 진짜 막 영하 13도 되면 아무리 이거를 풀 파워로 해도 춥거든요.
네.
근데 저거까지 없으면은 이제 벽에 있는 바람을 다 고스란히 해서 뭐 추우면 사실 수업을 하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이 창도 제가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예, 예.
우리 밑에는 이제 목공이 들어와가지고 나무로 이렇게 약간 좀 예쁘게 해놨잖아요.
네, 네. 예, 예.
근데 목공한테 견적 받았더니 견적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그쵸.
예, 자기들 인건비만 뭐 200만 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제가 이거 하나당 그때 우리 20만 원이었죠?
네네네.
네, PVC 창 하나당 20만 원.
예. 근데 PVC 창으로 한 게 이제 이중으로 해서 소음 더 막아주고 해서 또 편리하기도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예쁘지 않을까 봐.
근데 잘 어울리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테두리 또 몰딩까지 두 겹으로 따블 쳐가지고 마감을 저희 식구들이 좀 깔끔하게 또 잘 신경 썼네요.
전체적으로 이제 좀 이제 이게 의견이 약간 갈리는 게 있어요. 저는 이제 깔끔하게 가고 싶어가지고 화이트로 다 막 했는데 어떤 학생들은 이제 너무 밝다, 그래서 부담스럽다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냥 중간에 뭐 다른 거 이제 가구들로 해서 이제 포인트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바닥 타일은 안 했잖아요.
네, 바닥은 그냥 그대로 해서 그 청소하는 업체한테 물어봤어요.
네, 깨끗해요, 깨끗해.
제가 이렇게 예, 사진 찍어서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냐 아니면 바닥을 해야 되냐 했더니 청소로 가능하다 그래가지고서는 그때 이제 청소 업체 해가지고 다 코팅하고 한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바닥 타일까지 하면 칸막이가 하얀색이고 조명이 밝은 색이고 천정도 하얀색이고, 그럼 저는 이제 바닥은 정반대 완전 어두운 색, 좀 무거운 색으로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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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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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가 바닥 있는 바닥 뭐 닦아서 쓸 수 있으니까, 예, 깨끗하니까 뭐.
예,
아, 이런 부분들이 좀 눈에 들어오네. 이렇게 실리콘 쏜 부분.
예.
이게 우리가 현장에서 이 문틀을 조립을 하면, 그러니까 바닥이 아마 여기랑 여기랑 높이가 틀려요.
네, 네, 예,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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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문을 우리가 이 삐딱하게 달 수는 없잖아요.
예, 예, 예,
문을 딱 수직 수평을 맞춰서 달아야 되니까.
예, 예.
현장에서 우리가 이거를 제작을 해가지고 이 문틀을 맞추면 여기를 1cm만 길게 만들면 이게 딱 예쁘게 떨어지는데, 우리가 아무래도 조립식이다 보니까 공장에서 일률적으로 높이를 맞춰서 제작을 하다 보니 이 높이가 안 맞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거를 우리도 맞출 수는 있는데 공장에서 안 만들고 현장에서 만들면 만들어 놓고 유리 발주했다가 유리가 생산되면 4일, 5일 후에 다시 와서 또 시공을 다시 해야 되거든. 그러면 결론적으로 목공하고 단가 차이가 틀려지질 않아요.
네.
목공보다 오히려 비싸면 비쌌지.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데, 제가 참 촬영하러 와가지고 계속 어쩔 수 없다는 이야기만 드려가지고.
저는 눈에 안 띄었는데. <laughs> 저는 눈에 안 띄어서 그냥 청소하다 이런 건가 보다 이러고 말았는데.
<laughs>
어. 음.
우리 전체적으로 칸막이가 그때 얼마 들어갔죠? 한 1300 정도 들어가지 않았나요?
네, 그 정도, 예, 그 정도.
1300 정도 들어가고 강화도 한 200 정도 들어갔고, 에어컨은 저희랑 안 하셨고, 여기 천정도 저희가 했죠.
네, 맞아요. 네. 아니요, 천정은 저 원래 돼 있었나요?
천정 원래 돼 있었나요?
네, 돼 있었어요.
전기는 안전검사 했어요? 안전점검 필증.
저희는 필요 없는 거였어요.
아, 필증 필요 없었어요?
네, 필요 없었어요.
그럼 전기 평당 15만원 정도 하셨겠나요?
네. 네, 맞아요. 네.
15만원 정도 하셨을 거고, 전체적으로 공사 한번 만족도라든지, 그 다음에 뭐,
저는 왜냐면 제가 여러 군데 견적을 받았었는데, 이제 제 예산이 있으니까 그 예산 안에서 사실 공사도 해야 되고 가구도 사야 되고 막 이런 게 다 있는데, 다른 데는 공사만 하는데 제 예산을 뛰어넘었었거든요. 예. 근데 제가 왜냐면 여기만 공사한 게 아니라 이제 2층도 조금 바꿨어야 됐고, 그 다음에 CCTV도 저기 국민칸막이 협력업체랑 했는데 위에도 하고 밑에도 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다 그걸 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오, 부담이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근데 국민칸막이 받았을 때 이제 어쨌든 공사만 가지고는 제 예산 안에 있었고 남은 걸로 제가 이제 에어컨이나 이런 다른 집기들을 살 수 있어서 제 예산 안에서는 조금 초과는 되거든요.
네.
뭐 공사가 다 그렇지만 초과는 되는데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네.
혹시 아쉬웠던 점 이런 거 있나요?
아쉬웠던 점, 제 생각에는 이제 강화도가 제 생각보다는 이제 두 개를 하다 보니까 좀 부담, 갑자기 그 강화도가 그 부분이 되게 컸어요. 오히려 갑자기 결정한 그러니까 뭐냐, PVC 창보다는 강화도가 생각보다 돈이 더 많이 드는데 그래도 강화도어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
PVC 창? 네.
예. 그걸 했어야지만이 되니까, 예.
네, 강화도 잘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강화도를 했었어야 됐고, 예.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저는 상당히 만족하는데요. 예, 그리고 왜냐하면 전기 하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이제 협력업체에서 다 위치도 잘 이렇게 해주고, 근데 제가 이제 약간 나중에 이제 깨달은 건데 여기다 이제 전기 콘센트 아울렛을 하나 더 냈었어야 됐는데, 예, 그거를 깜빡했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그거 빼놓고는 다른 거는 뭐.
이거 제가 책임지고 정기사님께 말씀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그냥 와서 해주실 거예요.
아, 그냥 여기 하나만 밖으로 뺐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쉽다. 그거 외에는 저는 진짜 제 예산 안에서 잘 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영상 촬영도 원래 이게 솔직히 좀 부담스러운 건데 원장님이 너무 적극적으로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되게 감사했거든요.
예. 아니요. 저희,
그리고 우리 공사 8월 달에 했었잖아요.
그죠. 이제 추석 전에 다 마무리를 했죠.
이제 제가 이제 중간에 한 번씩 한 번씩 원장님 뭐 가도 돼요, 가도 돼요 했었지만 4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이제 오세요 하기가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저도 간다고 또 말씀드리기도 부담스럽고 그랬는데
좀 깜빡하고 있다가, 말해야 되는데.
원장님 연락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예. 이게 좀 제가 이렇게 좀 왜냐면 이거를 사실, 저희가 8월에 공사는 국한이랑 이제 일찍 끝내긴 했는데 그 이후로 벽 페인트 칠을 안 해가지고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페인트 칠을 제가 했거든요. 근데 그 페인트 칠 하는 데만, 왜냐면 일을 하고 또 이제 쉬는 시간에 와서 또 해서 페인트 칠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페인트 칠 하는 데만 그래도 뭐 한 달 넘게 들어온 것 같아요.
남는 시간에.
그래서 막 CCTV 사장님도 언제 와서 CCTV <laughs> 할까요? 막 이러고 계속 아, 막 네, 그냥 와서 해주세요. 막 이러고 해서 그것 때문에 페인트 칠도 제가 하고 밑에 까만색 그 걸레받이 페인트까지 뭐 다 칠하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국한한테
네. 저 원장님 하신지 몰랐네.
연락을 할게 좀 늦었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면적은 크게 뭐 부담 없이 나왔었죠?
네, 면적은 너무 넉넉해가지고, 너무 넉넉해서 교육청에서 그냥, 아, 저 면적은 그냥 창고로 쓰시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였어가지고.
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원래 복도 사이즈 한 1m 20 정도 잡는데 여기가 지금 1900 잡아가지고.
네. 근데 다들 이제 저희가 복도를 좀 크게 잡은 게 만약에 복도를 좁게 잡았으면 그 교실이 더 넓어지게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교실이 너무 넓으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10을 약간 넘는 선에서만 이제 하려고 했는데 복도 넓은 거는 다들 되게 마음에 들어 했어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예.
진짜로. 넓어서. 면적이 여유가 있으면 복도 넓게 가도 되는데 우리는 그래도 첫 번째가 예쁜 거 뭐 다 필요 없이 무조건 면적이 먼저 나와야 되니까.
그쵸. 면적이 제일 중요하죠. 예.
알겠습니다.
왜냐면 교육청에서 상당히 꼼꼼하게 면적을 체크하거든요.
아, 네, 당연하죠.
상당히 꼼꼼하게 면적을 체크.
몰딩 하나, 기둥 튀어나온 거 하나하나 다 체크하거든요.
예. 그래서 면적이 되게 중요한 게 저도 이제 위아래를 합쳐서 괜찮은 건데 처음에 제가 이제 뭐랄까 얻으려고 학원 자리 얻으려고 이제 돌아다닐 때 학원은 뭐 위치도 중요하고 막 그런데 면적이 최소가 안 나오는 데가 많아요.
네, 많아요.
예. 근데 그거를 모르고 그냥 그 계약을 했다가 계약금만 날리고 그러기 때문에 그걸 진짜 세세하게 체크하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계약하시기 전에 우리 카페에 글을 한번 올리시든지 저랑 전화통화를 한번 하시면 가셔서 실측을 해보셔야 돼요.
예. 예.
부동산에서 말한 뭐 25평, 29평 맞질 않아요.
예, 예. 절대 달라요.
네, 그분들이 뭐 거짓말을 한다는 게 아니고 건축물 대장상의 도면이라고 이 건물 지을 때 나온 도면인데 그 도면하고 직접 가서 실측을 해보면 차이가 많아요.
맞아요. 네, 예. 예. 예, 그쵸.
네,
그리고 이제 게다가 이제 그 뭐지 강의실 면적만 해서 최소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런 복도는 다 빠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다 빠져요.
예. 그러니까 그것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그게 제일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그 처음 하시는 원장님이나 이런 분들은 무조건 얘기를 먼저 한 다음에 시작을 하는 걸 진짜 권해드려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사진 좀 찍고 사진 보내주시고 가로 세로 이렇게 실측해가지고 하나 보내주시면 아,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저희가 거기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예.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